척하면 척 골든 케미에 깜짝 놀란 적이 있다. 아, 우리 강동원 배우님과 김성 뒤늦게 드시는 건가요 지금? 뒤늦게? 아, 척하면 척 골든 케미에 이 사람과의 골든 케미에 깜짝 놀란 적이 있다. 뭐 감독님과의 케미도 좋고요. 배우분들끼리 케미도 좋고요. 네. 깜짝 놀라지까진 않았다. 네. 그냥 평범했다. 그거 안 드셔도 됩니다. 안 드셔도 돼요. 네. 안, 드, 안 드셔도 됩니다. 네. 나머지 세 분은 아, 놀란 적이 있다 하셨는데 의성 배우님과 동원 배우님을 빼놓고 감독님은
우리 되게 사이 안 좋은 것 같다.
감독 배우님은 아, 우리 감독님은 회상씬에서 이렇게 처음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케미가 폭발했다라고 하셨는데 강동원 배우님은 편말을 들지 않으셨어요. 네.
좀 서먹서먹한 지점도 있었어요. 예, 다 같이, 예, 다 같이 이제 막 애드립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좀 서먹서먹한 상황도 있었고 효주 씨랑도 첫 촬영이었고 이래가지고 네.
아, 첫 촬영이니까. 네. 음.
감독님이 계속 애드립을 요구하셨어요. 특정 대본이 없이 그냥 우리 한 즐거웠던 한때를 찍는 거니까.
음.
그러니까 아무 말이나 했어야 되는데 이제 섣불리 아무 말을 던지기가 두려운 거죠. 아직 우리들이 아, 이 친구들이 어디까지 받아줄까.
친하지 않으니까. 네. <laughs>
그러다가 제가 지나가는 말로 어, 여기 햄버거 이거 소금구이로 해먹을까? 이렇게 한마디 던졌는데 이 친구들이 갑자기 어, 전골로 해먹자 등등, 어, 뭐 볶음, 볶음 햄버거로 해먹자 등등.
아, 던졌는데 반응이 왔군요.
반응이, 아, 이 친구들 내 과다, 아저씨 과다.
네. 아, 너무 감사하네요.
너무 감사했고, 예, 예.
정말 당치도 않은 얘기인데 전골로 받아줬군요. 햄버거 전골로.
그때부터 이제 아무 말 대잔치가 되면서 난장판이 됐죠.
저는 얘기 안 했던 것 같아요.
아, 그, 예, 나는 아재가 아니다.
<laughs> 저는 가만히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나는 다르다. 네.
대사가 딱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좀
그럼 전골의 주인공이 우리 대명 배우님이신가요?
어, 그 중에 하나 뭐 던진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저희 배우들이 좀 착해가지고 좀 민망할까봐 하나씩 던져주지 않았나. 네, 굉장히 재밌었고요. 또
착해서 민망해서 하나씩 던져줬는데 본인이 제일 착하다고 한 강동원 씨만 안 던지셨네요. 네. 정말 착한 거 맞습니까?
동원이는 다른 데 꽂혀 있었어요.
아,
자꾸 그 윤계상 선배님한테 노래해보라고.
네.
<laughs> 가수한테 전혀 극과 상관없이.
아, 그런 애드립을 또.
그래서 아니 그 애드립이 생각났는데 사실 무열이 이제 우리 영화에서 보컬로 나오니까요.
네.
그래서 되게 사실 짓궂은 장난인 거잖아요. 근데 선배님이랑 그렇게 친한 사이가 아니니까 이제 함부로 하지도 못하겠고, 근데 한 애드립 하면 너무 웃길 것 같은데 <laughs> 그 제가 도저히 못하겠어가지고 대명이한테 야, 네가 무열이 노래 한 곡 해보라고.
네. 아, 그래서, 아, 누굴 또 시켰군요. 본인이 직접 안 하시고, 네.
어디가 착한 거야?
그 뭐 그래가지고 제가 그 눈빛을 보고 이렇게 이렇게 그 윤계상 형님 이렇게 눈을 딱 봤더니 뭔가 약간 살기가 느껴지는 거예요. 무슨 영화를 찍고 계시다가 하루 이렇게 오셨다고 들었는데 무슨 영화를 찍기에 이렇게 눈에서 살기가 보일까?
아, 네.
근데 아, 피곤하신가 보다.
네.
그리고 이제 다음에 영화를 봤는데 범죄도시에서 개인적으로 되게 죄송했던 마음이.
범죄도시에서, 네. 그거 하다가 오셨는데 갑자기 또 노래를 해보라고 하니까, 네.
예. 근데 또 되게 감사했던 건 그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저희랑 촬영하는 거 너무 즐거워하셔가지고 마지막에는 한껏 이제 같이 어울려서 웃고 촬영하다가 가셔가지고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네, 저도 사실 특별 출연으로 알고 있는데 이 윤계상 배우님이 꽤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네, 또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또 영화관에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요.